자, 오늘은 ITQ 아래 한글 자격 시험 내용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한글은 여러분들이 여기 현재 이 파일을 문제집 파일은 이미 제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문제집 파일을 보시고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시험 시간은 60분이고 마찬가지로 엑셀과 마찬가지로 필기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한컴오피스 2020 버전으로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 버전하고 병행해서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2020 또는 네오 버전 약간씩 그 메뉴 사용하는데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한글 작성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시험장에서 수험 버전 쓰는 것은 2020 버전하고 네오 버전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적어도 네오 버전 이상을 사용해 주셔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0을 위주로 해서 문제가 지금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오 버전으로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 굵은 대괄호로 묶은 내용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도 여러분이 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아래 한글은 ITQ 아래 한글은 첫 번째 1페이지가 기능평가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기능평가에는 여기 스타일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표 작성이 나와 있고요. 차트 작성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전부 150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이 50점, 그 다음에 표하고 차트가 100점, 그래서 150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페이지에는 기능평가 2로 해가지고 수식이 들어갑니다. 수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수식이 두 문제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40점이 되고, 그 다음에 각종 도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형 문제를 다뤘는데 이 도형에 관련된 문제가 110점, 그래서 이쪽도 150점이 되겠습니다. 자, 시간까지도 다 이렇게 해서 배분을 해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안에 작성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안전하게 시간 내에 마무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보다 좀 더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편안하게 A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3쪽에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여지는 문서 작성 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성 능력 평가인데 이게 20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0, 150, 20, 200, 200점, 200점에서 총 500점 만점이 되겠고, 그 중에서 400점 이상이면 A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 2, 3쪽까지 세 쪽의 문서를 편집하는데 시간은 60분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자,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문서를 편집하려면 이 여백들이 있어요. 위에 여백, 그 다음에 좌우의 여백, 아래쪽 여백, 이런 여백들을 주는 거하고, 그 다음에 1쪽에 1, 2번, 그 다음에 2쪽에 3, 가로 1, 양가로 1, 양가로 2, 그 다음에 4번, 그 다음에 5쪽에 별도로 문서를 편집할 수 있게끔 나누는 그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문서 편집 용지 설정하고 페이지 설정 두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설정을 해주셔야 여기 있는 문제지하고 똑같은 내용으로 문제지를 여러분들이 답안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맨 처음에 페이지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위에 여백, 왼쪽, 오른쪽, 아래 여백, 이런 여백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편집용지 설정입니다. 지금 현재는 기본값으로 이렇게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나타나 있죠. 이게 바로 기본값으로 설정이 되어진 여백입니다. 그래서 이쪽 아래 여백, 왼쪽 여백, 오른쪽 여백, 이 꺾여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그래서 이쪽까지가 아래 여백, 여기가 오른쪽 여백, 여기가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왼쪽 여백, 그 다음에 위쪽 여백. 네, 이렇게 되면은 이 문서는 편집하기 어렵습니다. 이 문서는 조금 더 여백을 줄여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 여백이 얼마씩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용지 설정은 F7을 눌러주시면 되죠. 위에 보시면 키보드 맨 위에 보시면 F1, F2, F3 이렇게 해서 F12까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F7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편집용지라고 설정창이 뜹니다. 설정창이 뜨면 설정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설정할 때 위쪽은 얼마를 주면 되냐면 10을 주시면 돼요. 그리고 머릿말도 10. 자, 잘 보시면 여기 위아래로 쭉 되어 있는 부분은 다 10입니다. 10. 여기도 10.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은 11, 오른쪽도 11. 자, 이렇게 편집용지 설정을 하도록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잘 보시면서 편집용지 설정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지 여백은 왼쪽, 오른쪽 11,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릿말은 10, 제보는 0, 여기 제보는 0이죠. 그래서 10, 10, 10, 10, 11, 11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한번 볼까요? 지금은 여기에 이렇게 꺽쇠가 여기에 있어서 여백 설정 표시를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어떻게 표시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정 딱 누르면 이렇게 더 멀어졌죠. 이렇게. 그래서 화면이 더 넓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 문서는 편집용지 설정, 즉 용지 여백 설정을 이렇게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대로 따라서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페이지 설정한다 그랬었죠. 페이지 구분을 보시면 1페이지에 기능평가 1에서 1번, 2번이 들어가고 2페이지에 기능평가 2에서 문제번호가 3번, 4번인데 3번 밑에는 양가로 1, 양가로 2가 들어가니까 그 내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3페이지는 문서 작성 능력 평가를 하기 위한 페이지만 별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걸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쪽이니까 1번, 2번이 들어가는데요. 1 하고 점 찍어주시고 엔터, 엔터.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다가 이제 스타일, 즉 이 스타일 문제를 입력하고 스타일을 지정할 거예요. 요 사이에다가. 자, 그래서 이 1번 점 찍고 엔터, 엔터, 엔터 해준 이유는 이 내용을 그 사이에다 넣으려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2번을 넣습니다. 2 점 엔터, 엔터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는 입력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입력하지 않고요. 요 내용만 입력하기 때문에 내용은 이 번호 사이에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언스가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S부터 시작해서 대문자 S부터 시작해서 SCIENCE. 자, 사이언스 이런 식으로 이 스타일 내용에 관련된 것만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요 번호 사이에다가 넣는 것이지 번호 뒤에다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 사이에다가 문제 내용을 여러분들 풀어야 될 그 문제 내용을 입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띄워준 겁니다. 자, 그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여기에서 바로 다음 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뭐냐면은 페이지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페이지 나누기는 자, 왼쪽에 있는 키보드 왼쪽 아래에 보시면 컨트롤 키가 있습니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되죠. 2분의 2쪽, 이쪽 중에 이쪽에 지금 커서가 있는 거고요. 여기는 이쪽 중에 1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다음 쪽으로 여기까지 딱 한 다음에 엔터 엔터 한 다음에 다음 쪽으로 넘어갈 때는 컨트롤 엔터를 쳐주면 다음 쪽으로 넘어간다는 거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3점 쳐줍니다. 3점 엔터를 쳐주시고 여기서 이제 양가로 1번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양가로 가로 열고 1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 사이에다가 요 내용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스페이스 한 칸만 일단 그냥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넓게 해주셔도 되고 그냥 한 칸만 해주셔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는 뭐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넓힌 건데요. 그냥 한 칸 띄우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열고 2 가로 닫고 자, 엔터 한 번만 쳐주시면 돼요. 왜? 여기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4를 찍습니다. 4점 엔터 엔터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4점 엔터 엔터에서 이 내용들을 이제 도형을 집어넣고 편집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3쪽에는 번호는 없지만 3쪽은 별도로 머릿말, 그 다음에 꼬릿말, 뭐 각주 이런 부분들이 별도로 들어갑니다. 특히나 머릿말하고 꼬릿말 부분은 여기에다만 넣어야 돼요. 다른 데는 머릿말, 꼬릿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처럼 얘는 별도의 구역을 만들어서 머릿말도 넣고 꼬릿말도 넣고 이런 걸 하고 싶어요. 그래서 별도의 구역을 3쪽은 만들어 주는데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구역 나누기라고 합니다. 별도의 구역을 만들어 준다 해서 구역 나누기라고 합니다. 자, 구역 나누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여러분 키보드 왼쪽에 보시면 Shift 키가 있어요. Shift 키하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컨트롤 키 옆에 Alt 키가 있어요. ALT. 자, SHIFT하고 ALT 키를 동시에 두 개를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고 있어도 얘는 상관이 없어요. 컨트롤 키, Shift 키, Alt 키는 아무리 누르고 있어도 편집과는 관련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그걸 누르고 있으면서 다른 키를 쳐야만이 그때 가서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이런 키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대응키라고 합니다. Shift 키, 컨트롤 키, Alt 키는 자기 혼자서 역할을 못해요. 누른 다음에 다른 키를 쳐줘야 역할을 하는 이러한 키를 대응키, 다른 것이 서로 대응해야만이 그 동작을 할 수 있다 해서 대응키라고 하는데요. 그냥 누르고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겁을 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건 아무리 오래 누르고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Shift 키하고 Alt 키, Shift 키하고 Alt 키를 동시에 같이 이렇게 누르고 계세요. 누르고 있으면서 Enter 키를 쳐주세요. 엔터 딱 쳐주시면 이렇게 3쪽으로, 3쪽 중에 3쪽 이렇게 왔죠? 3쪽으로 넘어오면은 이쪽은 이제 별개로 구역 나누기가 됩니다. 구역 나누기. 그래서 구역 나누기를 얘는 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는 머릿말을 넣고 꼬릿말을 넣고 해도, 또 페이지 번호를 넣고 별걸 다 해도 다른 쪽에는 영향이 미치지 않고 오로지 여기 3쪽에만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 구역 나누기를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역 나누기는 Shift Alt 누르고 계시면서 엔터키를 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쪽에서 2쪽으로 넘어올 때 했던 거 페이지 나누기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항상 작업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3쪽에 와 있잖아요. 3쪽에 와 있으면은 맨 위쪽으로 빨리 가고 싶어요. 그럴 때는 컨트롤 Page Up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Control Page Up 키를 눌러주시면 맨 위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Page Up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맨 위쪽 1쪽에 맨 앞에 이렇게 커서가 깜빡깜빡 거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번호까지 다 매겼으니까 뭘 해야 되죠? 바로 스타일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여기로 와야 되겠죠? 자, 커서가 맨 위에 있으니까 아래 방향키로 한번 딱 눌러주거나 아니면 마우스로 여기를 이 1번과 2번 사이를 클릭해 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것이 바로 이런 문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본 틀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그 기본 틀이 첫 번째가 편집 용지 설정, 즉 용지의 여백을 설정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백 설정할 때 어떻게 설정한다 그랬죠? F7이라고 했죠? F7 키를 눌러서 F7 키를 눌러 보시면 이렇게 편집 용지 설정하고 나오는데 위쪽 10, 머릿말 10, 꼬릿말 10, 아래쪽 10, 왼쪽 11, 오른쪽 11, 제본 0 이렇게 설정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ITQ 아래 한글 문서 편집을 할 때는 꼭 이렇게 편집 용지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번호를 페이지마다 필요한 번호를 넣어주고 마무리하시면 편집 용지 설정하고 페이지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부분까지만, 즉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ITQ 아래 한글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준 과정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이 2022번 이 버전입니다. 2020 버전하고 2022 버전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네오 버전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조금 신경을 쓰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자, 어디에다 저장할 거냐면은 바탕화면에 처음 오늘 저장하는 겁니다. 바탕화면에 뭐라고 저장하냐면은 편집 용지 설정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편집 용지 설정 하는데 이 지금 현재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기출문제가 2022년 7월 9일날 시험 본 거죠. 그래서 앞에다가 뭐라고 해주냐면 220709. 자, 220709라고 여기에다가 입력하겠습니다. 0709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빼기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220709 빼기 편집 용지 설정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 눌러주시면, 자, 여기 위에 이렇게 파일명이 나타나게 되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파일명을 불러다가 그 다음에 이어서 스타일부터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